안녕하세요. 저는 라폼므 현대미술관 뮤직 큐레이터 정현선입니다. 코로나19 시대에 미술관에서 외로움을 달랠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 저 너무 심심합니다. 제가 지금 미술관 입구에 나와 있는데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미술관 입구엔 관람객분들 대신에 바람에 날아온 낙엽들 뿐입니다. 동네에 있는 모든 낙엽들이 미술관으로 들어올 것 같아요. <laughs> 사실 이맘때쯤이면 전시 오프닝으로 인해 사람들이 북적북적 거려야 하는데 너무 외롭습니다. 저희 라폼므 현대미술관 상반기 전시 주제가 화려함 속 외로움인데 이 주제처럼 세상도 변해가는 것 같아요. 변해가는 세상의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작품을 이야기나 해볼까 합니다. 어차피 오전에는 아무도 안 올 것 같으니까요. <laughs> 보러 가시죠. 네, 이 작품이 제가 좋아하는 작품인데 윤시원 작가님의 이너 스페이스 작품입니다. 보시면 사람의 얼굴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. 이너 스페이스는 사람의 내적 공간을 의미하고 있고 빠르게 흘러가는 현 시대의 불안한 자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작품을 왜 좋아하냐면요. 요즘 세상이 너무 지쳐서 이 작품을 보면 왠지 위로받는 느낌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이 작품 앞에서 사진 한 장을 이렇게 예쁘게 찍어서 친구들한테 보냈더니 친구들도 엄청 오고 싶어 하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저희 미술관에 오셔서 사진 한 장 꼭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. 또 저는 이 작품을 보면 프리다 칼로의 자화상 작품들이 생각납니다. 사는 동안 불안하고 외로웠던 프리다 칼로는 자신의 외로움을 자화상으로 표현했죠. 그리고 프리다 칼로의 작품뿐만 아니라 고 김광석의 서른 즈음의 노래도 함께 떠오르는데요. 프리다 칼로도 고 김광석도 자신만의 외로움을 작품과 노래로 표현했는데요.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보시고 어떤 노래가 떠오르셨나요? 떠오르시는 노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의 라폼므 방구석 랜선 미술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